좋았어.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있잖아. 이거 지금 얘 딱 보면은 어떤 느낌이 들어? 얘를 더 할 거야. 이제 싹 다 더 할 거잖아. 맞아? 이런 애들이 처음 보는 건 아니라고 우리가. 왜? K에다 일부터 넣기 시작하면은 에이 일 빼기 에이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집어넣으면은 에이 이 빼기 에이 삼 이런 식으로 가는 거란 말이야. 얘네 다 뭐 할 거라고? 더 할 거지. 그러면은 얘네가 어떻게 돼? 이 방향으로 소거되는 거 맞지?
사,
쭉 소거될 거야. 근데 문제가 최종적으로 물어봤던 게 뭐죠?
이십일,
에이 십일이 얼마냐? 그럼 에이 십일 나올 때까지 써야 되니까 에이 십 마이너스 에이 십일, 그쵸? 이만큼 다 더해줘야 되는 거 맞지? 그럼 앞에 있는 지금 얘네들이 얘네들이 K잖아, K. 그쵸? 그럼 K가 일부터 어디까지 더해야 돼? 십 넣었을 때까지 더해야 되지. 그럼 n에다가 얼마 넣었을 때야? 십 넣었을 때지, 십. 그러면은 이만큼 다 더한 거 있죠? 다 더한 거. 즉 정리하면 뭐야? 에이 일 빼기 에이 십일, 그쵸? 이게 얼마라고? n에다가 얼마 집어넣은 거? 십 집어넣은 거라고. 그럼 마이너스 얼마냐? 구십이니?
네,
됐죠? 첫째 항은 문제가 줬지. 첫째 항 얼마래?
일,
일이래? 그럼 얘 넘기고 넘겨주면 되니까 뭐 구십일? 이렇게 구하면 되나? 그치? 두 번째 방법은 일반항을 구하는 거야. 근데 물론 좀 쓸데없긴 해. 결국엔 다 더해줘야 되는데 이거 있지, 이거. 얘 이걸 그냥 하나로 봐. 하나로. 그냥 뭐 비케이 뭐 이런 걸로 보라고. 하나로 봐. 그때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지. 예. 그 합이 뭐야? n에 대한 몇 차? 이 차지. 그러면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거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 그쵸? 얘가 지금 일반항이잖아. 시그마 일반항. 이 일반항이 뭐라고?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 더하기 일 하면 되는 거 맞죠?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는 사람 큰일 난 거다. 여기 지금 얘를 하나로 보시라고요. 그냥 비엔 이런 걸로 봐. 비엔 뭐 비케이? 오케이? 얘가 그럼 뭐야? 얘가 지금 B? 비엔 얘기하는 거야. 비엔. 맞죠? n번째 항, 즉 일반항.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 n에 대한 이 차식이면 그 일반항이 뭐지? 등차 수열이지. 등차 수열. 맞죠? 그리고 그 일반항 구하는 방법은 이 내려오고 이렇게 여기 n의 개수가 일이잖아. 일. 그 다음 뭐 해줘야 돼? 최고차 계수를 한번 빼줘야 되지. 근데 일을 뺐으니까 오히려 더해지겠죠? 정리해주면 얼마 나와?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이 나오는 거 맞지? 그치? 근데 이 뒤로는 이제 할 게 거의 없어. 이 뒤로는 다시 여기로 돌아가야 돼, 여러분들. 알겠어? 뭔 소리야? 여기다가 일부터 집어넣어가지고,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어려운 방법이야, 지금은. 근데 방법이 어렵고 쉽고를 떠나서 n번째 항까지 합이 n에 대한 이 차인 걸 알았을 때 우리가 어? 그럼 얘는 등차 수열이겠네? 생각하는 학생은 돼야 돼. 알겠니? 어느 문제는 이걸 분명히 써야 되니까. 그럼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에이 이 그쵸? 얘는 뭐야? 일 집어넣으면 영이죠? 에이 이 빼기 에이 삼은 뭐야? 이제 얘 공차가 얼마니? 지금 이 수열에 공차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죠? 그럼 이 집어넣으면 안 넣어봐도 사실 마이너스 이여야 되는 거잖아. 그치? 한 번 더. 얘는 마이너스 사겠죠? 그럼 어디까지? 에이 십 마이너스 에이 십일. 그치? 얘는 얼마야? 여기로부터 공차 아홉 개 간 거니까 마이너스 십팔인가? 아니면 뭐 십 넣어봐도 되고. 그쵸? 그럼 얘네들 다 뭐 하면 돼? 좌변 우변 싹 다 더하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좌변의 합은 뭐 나와? 에이 일 빼기 에이 십일 나오죠? 우변의 합이 뭐 나와? 영부터 십팔까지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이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이분의 항의 개수 열 개? 얘랑 얘랑 더하면 또 십팔이잖아. 됐죠? 이걸 마이너스 붙이자고 했지? 얼마야? 마이너스 구십. 뭐 이렇게 구해도 상관은 없다. 알겠죠? 다음. 아무튼 정답은 이 번이야. 구십일. 이삼삼 질문인 사람 이백삼십삼 페이지.
삼십사 번이요.
삼십, 삼십사 번, 삼십삼 번, 삼십삼 번부터 봅시다.
사 번이요. 삼십삼 번이요.
삼십삼 번은 지금 이 시그마 일반항 딱딱 봤을 때 그냥 구조를 바로 확인해야 되는데, 구조를 물론 또 n번째 항까지 합이 n에 대한 뭐 이 차식인 애도 있고, 그쵸? 이엔번째 항까지 더한 애도 있긴 있는데 떠나서 얘들아 질문이야. 그 첫 번째 시그마 있지? k는 일부터 n까지 에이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있잖아. 여기서 이 일반항 얘 확인하시면은 얘는 a 뒤에 붙는 이 숫자 있지, 이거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얘가 뭐지? 홀수지, 홀수. 그러니까 얘는 홀수 번째 항들만 쭉 더하고 있는 거야. 오케이? 홀수 번째 항들만 쭉 더하고 있는 애가 얼마야? 삼 엔 제곱 마이너스 n 이렇게 돼 있는 거 맞죠? 그 다음 그 오른쪽에 있는 거는 k는 일부터 이엔까지, 그쵸? 왜 이렇게 길게 썼어 얘를? 에이케이. 얘가 지금 육 엔 제곱 플러스 n인데 얘가 말하는 거는 첫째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이엔번째 항까지. 그러니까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가다가 에이 이엔까지 더한 거야. 알겠어? 이 합이 지금 이거라고. 근데 문제가 물어본 게 뭐야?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사까지 마이너스 일의 k승 a의 k. 얘 물어봤지 지금. 됐어? 하, 그럼 여러분들 이 친구 일부터 넣기 시작하면 어떤 일 벌어져? 홀수 번째 항들은 다 뭐가 붙어? 마이너스가 붙고 짝수 번째 항들은 전부 다 그대로 나오는 거 맞지? 다시 일부터 넣기 시작하면은 에이 일은 일인데 마이너스가 붙는다고? 이 집어넣으면은 그대로 나오겠지? 짝수 번째 항들. 홀수 번째 항들 마이너스 붙어. 짝수 번째 항들 그대로 나와. 괜찮아? 어디까지?
마이너스 A 어디까지죠? 이십삼? A 이십사? 뭐 여기까지 가는 거겠지 뭐. 됐지? 야, 그때 그럼 생각을 해봐봐. 내가 알고 있는 게 이엔번째 항까지 합이랑 홀수번째 항들 합이잖아. 얘 마침 홀수번째 항들만 마이너스 붙어있지? 그럼 작전을 이렇게 가져와야 되잖아. 첫 번째 항부터 어디까지? 스물네 번째 항까지 그냥 더해. 더한 다음에 홀수번째 항들 있지? 몇 번 빼? 두 번 빼면 되지. 한 번 빼면 사라질 거고 한 번 더 빼면 마이너스 붙은 애들 추가로 더 붙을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얘 여기서 스물네 번째 항까지 더해야 되잖아. 그럼 n에다가 얼마 집어넣어야 돼? 십이 집어넣어야 돼. 그쵸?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거야. 육 곱하기 십이 제곱 더하기 십이야. 얘가. 됐지? 그 다음에 여기는 홀수 번째 항들 다 빼줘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생각을 해. 첫 번째 항부터 스물네 번째 항까지 더한 건데 숫자가 총 몇 개 있니? 스물네 개 있지? 스물네 개 중에 당연히 홀수랑 짝수 몇 개씩 있어? 열두 개씩 있을 거 아니야. 반반. 야, 그러면은 여기다가 n에다가 얼마 넣어야 돼? 십이 넣어야 되지. 십이. 그래야 여기다 십이 넣어보면은 에이 이십삼까지 나온단 말이야. 맞아? 그래서 십이 집어넣으면 얼마지? 삼 곱하기 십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있죠. 얘가 지금 뭐냐면은 얘가 첫 번째 항부터 스물세 번째 항까지 홀수 번째 항들만 더한 거잖아. 맞니? 얘를 몇 배에서 빼자고? 두 배에서 빼자고. 야, 그럼 암산을 해봐. 얘 두 배 할 거지? 그럼 얘랑 얘 어떻게 돼?
소거돼요.
날아가잖아. 그럼 두 배에서 뺐으니까 얘는 더해질 거 아니야? 삼십육이 정답이겠네. 그럼 삼십육. 그쵸? 두 배에서 뺀다고 했어. 얘 두 배에서. 알겠어. 두 배. 일로 와. 두 배 할 거야. 그래서 좀 빼. 아, 우리 미혁이 표정. 미혁아, 왜, 왜, 왜? 오늘 뭐 많이 힘들었어? 야, 너네 요즘 수행 맞냐? 수행평가 끝났어 이미?
몇 개 남았어요.
아, 몇 개만 남았어? 너네 이번 학기 끝나면 이제 그거네. 이제 총 다섯 학기 들어가잖아. 벌써 이제 세 학기 끝났네요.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얘들아 미안해. 분필 떨어뜨려버렸어. 야, 근데 새 학기 끝나면 이제 어떤 느낌이 좀 드냐면 마음이 좀 편해. 뭔가 정해진 기분이야. <laughs> 얘들아, 삼십사 번 보자. 삼십사 번. 삼십사 번은 에이케이 제곱을 맞아? 첫 번째 항부터 열 번째 항까지 스카스카 해가지고 구하란 얘기네. 삼십사 번 보시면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어 십까지 이거 전개해서 쓸게 그냥. 맞아? 이게 얼마? 이십팔. 그 다음 시그마 똑같아. K는 일부터 십까지 얘도 전개할게. 에이케이 제곱 더하기 에이케이 됐니? 이게 얼마야? 십육이죠? 그치? 야, 그러면은 여기서 문제가 나한테 물어본 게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제곱 이거 물어봤잖아 지금 나한테. 맞아? 그럼 작전이 어떻게 되니? 그냥 적당히 얘에서 얘 갖다 빼가지고 누굴 구해? 시그마? 에이케이 있죠? 어차피 일부터 십까지 똑같으니까 분필을 아껴볼게. 얘를, 얘를 구하신 다음에 여기다 넣어가지고 갖다 빼세요! 그럼 구하면 되잖아. 야, 그럼 여기서 일단은 하나만 일부터 십까지 일 있지? 일. 이거 얼마야? 십이지? 그럼 이거 지워주면서 여기 얼마로 만들면 돼? 어, 십팔로 만들어. 그치? 그 다음 얘에서 얘 갖다 빼! 갖다 빼면은, 갖다 빼면은 얘가 얼마지? 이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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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럼 여, 여기 이 친구 시그마 이렇게 분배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친구가 얼마라고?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가 얼마? 이? 그럼 넘기면 얼마야? 십사가 정답이겠지.
선생님, 저거 삼십사 번이요.
네. 음, 음.
치환해서 풀어도 돼요?
치환해서 어떻게?
그러니까 어 저걸 전개한 거를 아예 아 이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라고 풀었는데?
어 시그마 에이케이 제곱을 A로 놓고 그리고 A 그냥 에이케이를 B로 놓고 연립.
음. 어, 맞아. 그래서 연립을 했다.
네.
어, 당연히 되지. 그러니까 얘를 A 더하기 이비 뭐 이런 식으로 쓴 거고, 얘는 A 더하기 B 이렇게 구한 거니까 A 구하라고 해서, 맞아? 당연히 되지. 당연히 되지. 맞아. 그래서 보통은 이제 숙련이 되면은 그렇게 이제 치환 굳이 안 해도 이제 덩어리로 보인단 말이야. 이게 하나로 하나로. 잘했어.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 삼, 사 있죠. 이, 삼, 사 질문인 사람. 나 여기 질문이다.
삼십오 번, 오 번.
삼십오 번. 삼십오 번은 문제가 뭐죠? 첫 번째 항부터. 아, 오케이.
사십 번도 모르겠어요.
사십 번? 사십 번은 시그마 하나로 합쳐봤어 혹시?
어, 네.
합쳐서 약분을 해봤어?
아니요.
어, 오케이. 일단 삼십오 번 한번 봐봐. 여러분들 에이엔 더하기 비엔이 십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말 그대로 n값에 관계없이 항상 뭐만 나와? 십만 나오는 애야. 그 다음에 문제가 나한테 준 게 시그마 몇부터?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더하기 이비케이 맞죠? 이게 얼마래? 백육십이래. 그럼 여기서 상상해보면 얘는 에이 일 더하기 이비 일, 에이 이 더하기 이비 이 이런 식으로 쭉 갈 거 아니야. 그럼 얘 이렇게 생각하면 되나? 에이 일 더하기 비 일 더하기 비 일 하나씩 떼는 거지 이제. 왜냐면 B가 두 개씩 더해져 있으니까. 그쵸? 근데 이게 각각이 다 얼마라고 이게? 이게 다 십이야. 그럼 이만큼 이만큼 더한 게 얼마야? 이게 백이야, 백. 백. 그래서 얘를 오른쪽으로 이항시켜서 빼주면 얘가 얼마라고? 육십이 돼서 답이 이제 육십인 거죠. 열, 열 개를 더하라 그랬거든 문제가. 그치? 그래서 이 시그마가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막 공식에 때려 넣고 약간 이런 것보다 넣어보고, 그치? 전개를 좀 해보셔야 돼요. 그쵸? 어, 전개를 해야 보이는 것들이 많다. 지금 질문한 것들이 다 그런 거야. 전개해서 사실 보는 거고. 사십 번은 뭐가 핵심이냐면은 <clears throat> 아까 우리가 여기서 여기를 뺄 수 있었던 이유가 시그마 윗끝이랑 아래끝 있지. 얘가 어때서 그래? 똑같아서 그런 거잖아. 똑같아서. 맞아? 그러니까 여기 일부터 십까지, 일부터 십까지. 그리고 혹시나 노파심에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들 이거 들어봐봐. M은 일부터 십까지 에이엠 얘랑 K는 일부터 십까지 에이케이 둘이 어때? 같아 달라?
같아요.
똑같지? 똑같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되어 있어도 둘을 더해줄 수 있지? 뭐 K로 맞추든, 그러니까 한 문자로 통일을 하시든 뭐 K로 통일하든 M으로 통일하든 똑같지? 괜찮지? 어 이런 걸 몰라서 못 풀면 안 되고 일단 이거 사십 번이랑 관련 없는데 사십 번은 지금 K는 일부터 십까지 둘 다 맞아? 그럼 더해주면 이건가? K는 일부터 십까지 K 플러스 일분의 K 세제곱 플러스 일 맞지? 얘는 그냥 인수분해가 되는 게 한눈에 보여야 되는 거잖아 사실. 맞아? 약분하면 뭐 나와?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일 나오는 거 맞죠? 일부터 십까지 K제곱이 얼마야? 삼백팔십오죠? K는 오십오 그치? 그 다음 마지막에 얼마 더하기? 어, 십 해주면 답 나오겠다. 됐니? 어.
이백삼십오 페이지 질문인 사람.
칠 번이요.
사십오 번. 사십이 번이요.
사십이 번? 사십이 번 x절편 구했어?
네.
그 다음? <laughs> 그 다음 어떻게 했어?
음, 데이,
대입을 한번 야무지게 해봤어?
네.
<laughs> 그래. 사십이 번 봐봐. 사십이 번 보면 x절편 뭐야? x절편이 뭐 나왔어? x절편 이분의 n제곱 플러스 일이지.
n제곱 플러스 일.
그럼 그걸 시그마에 넣으면은 그 이분의 일은 바깥으로 갖다 빼자고. 오케이? 여기까지 괜찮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맞아? 그때 이분의 일은 어차피 마지막에 곱하면 돼. 그쵸? 그 다음 일부터 n, 일부터 팔까지 n제곱이니까 육분의 n, n 플러스 일 둘이 더하면 얼마? 십칠 더하기 일부터 팔까지 일이니까 얼마야? 팔. 이거 계산해주기만 하면 돼. 얘는. 그쵸? 얘들아 힘내라. 힘내 얘들아. 다 했어. 끝나가. 지금 이십오 분이잖아. 그래서 이십오 분 남았어. 그 다음 몇 번이라 했더라? 사십오?
네.
사십칠? 얘들아 사십오는 그 개념원리 막 필수이자 물론 레벨 쓰리긴 해. 그 실력 거기긴 한데 사십오 번은 잘 봐놔. 이거 이때 나온 뒤로 이거 들어있는 문제집 엄청 많아. 얘가 여러분들 일부터 십이까지 케이제곱, 이부터 십이까지 케이제곱, 삼부터 십이까지 케이제곱 계속 주르륵 있잖아. 얘를 적어보는 거야 일단. 그럼 십이까지인가? 이렇게? 맞지? 그 다음에 이부터 십이까지인 애도 있잖아. 여기까지 맞아? 또 삼부터 십이까지인 애도 있겠지? 뭐 사부터인 애들도 있을 거야. 여기까지만 적을게 그냥. 알겠죠? 가다가 맨 마지막이 십이 제곱이지. 그때 얘 일 제곱 몇 개 있어?
한 개,
한 개 있지. 이걸 이렇게 써야 돼. 일 제곱이 한 개 더하기 오른쪽에 쓸게 얘들아. 일 제곱이 몇 개? 한 개. 이 제곱 몇 개?
두 개,
이 제곱이 두 개. 삼 제곱 몇 개?
세 개,
세 개. 십이 제곱 몇 개?
열두 개.
열두 개. 하고 보면 전부 다 세제곱의 합이 된 거지. 그래서 얘가 뭐다? 시그마 K는 일부터 십이까지 K 세제곱이다. 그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얘는 이분의 맞죠? 십이 곱하기 십삼. 얘의 몇? 얘 제곱해주면 되는 거 맞죠? 네, 이거 계산해주시면 돼요.
뭔가를 떨어뜨렸다. 뭐지? 어, 윤구! 괜찮아? 많이 피곤해?
네.
<laughs> 야, 너 안경 어디 있어?
이거 있어요. 그냥 잃어버렸잖아요.
너 시력 얼만데?
영 점 육인가 정도에.
멀쩡하네. <laughs> 영 점 육? 멀쩡하네. <laughs> 멀, 멀쩡하네. 쌤도 눈 별로 안 좋아. 한 영 점 이 이 정도? 양쪽 둘 다? 근데 지장이 없어. 지장이 사는데. 어? 운전도 안경 안 쓰고 잘만 함. 어?
참
쌤 나중에 안경 써주시면 안 돼요?
나중에 뭐?
안경 써주시면 안 돼요?
안경? 야, 근데 솔직히 안경 쓰면 진짜 진짜 안 어울려. 내가 그 별로 안경이 그 멋져 보이고 싶다 약간 이런 이런 게 아니라 일단은 안경 하, 점점 근데 이제 나도 이제 쭈글쭈글해질 거 아니야 점점. 어? 나이 드니까 그땐 안경 쓰겠죠? 얘들아! 어, 다니야 왜, 왜, 왜? 괜찮아? 우리 민혁이는 안 괜찮아 보이네 오늘도. 응? 마음이 아프다. 우리 민혁이 보니까 가슴이 애잔해. 응? 민혁아, 먹고 싶은 거 없어? 말해봐. 지금 말해봐. 보내줄게.
인제
지금. 지금 빨리 말해봐.
비싼 거 비싼 거.
빨리 말해봐 지금.
없어요.
없어?
네.
돈 굳었고. <laughs> 괜히 돈 번 기분. 아싸! <laughs> 오늘 이 돈 내가 써야겠다. <laughs> 야, 근데 쌤 요즘 그거야. 저녁 안 먹고 진짜. 그리고 쌤 요즘 일곱 시에 일어나거든? 몇 시에 자도 일곱 시에 일어나. 이제 성공한 살, 성공한 사람들의 삶을 살아보려고. 아니, 여섯 시 반쯤 일어난대. 성공한 뭐 기업 씨이오들 뭐 몇 명을 조사했는데 여섯 시 반에 일어난다 하더라고. 그래갖고 여섯 시 반에 일어날까 하다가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갖고 일곱 시로 타협 봤거든. 요즘 일곱 시에 일어난 지 좀 됐는데 아, 요즘 피곤해 진짜. 밤에 진짜 하품 막 회의할 때 하품 나와. 열한 시 반 넘어가고 이러면. 응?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뭐 하냐. 일단은 그 아파트, 그러니까 잘 봐. 진짜 진짜 비효율 끝판왕인데 쌤 탄벌동 동부 아파트 사는데 아파트 여기 주차장 이렇게 있잖아. 주차장 이런 데 있을 거 아니야. 아파트 아파트 막 이렇게 있고 자리가 진짜 한 자리도 없어. 진짜. <laughs> 여기 주차하려면은 자동차를 세워야 돼. <laughs> 세워서 주차해야 돼 거의. 어? 그래서 맨날 어디까지 가냐면은 공설까지 가. 공설 바로 앞에 있거든. 공설운동장에 차를 대고 걸어가야 돼. 차에 있는 사람인데 집 앞까지 가려면 거기다 주차하고 걸어가. 그래서 아침에 딱 일곱 시에 일어난다. 그럼 일단은 모자 눌러 쓰고 공설 가. 차를 빼서 이제 동부 아파트 앞에다가 차 딱 대. 그다음 올라가서 샤워하고 그다음 하루 시작. <laughs> 이제 항상 이제 성실하게 살고 있어 쌤이 요즘. 어? 아 진짜 너희들도 아무튼 열심히 사시고. 네, 사십칠 번 빨리 보자. 첫째 항부터 열다섯 번째 항까지 합이 얼마래? 좀 이렇게 써도 괜찮겠니? 얼마? 백육십오 됐죠? 그 다음에 또 시그마. 아, 얘는 또 이렇게 쓸래. 일부터 넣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에이 일 더하기 에이 이. 그쵸? 또 홀수 번째 항들 마이너스 붙고 짝수 번째 항들 그대로 나오네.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거? 어디까지 가? 마이너스 에이 십구 더하기 에이 이십 마이너스 에이 이십일까지 가는 거 맞지? 이게 얼마래? 얘 마이너스 이십이야. 그쵸? 그때 문제가 뭐 하라고? 에이 이십일이 얼마냐? 일단 등차 수열이니까 여러분들 이 합을 구할 때, 이런 애들 구할 때 A랑 D로 표현 가능하지? A랑 D. 첫째 항이랑 공차로만 표현 가능하다고. 응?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될 게 얘 봐, 얘. 아, 질문인데 연습을 좀 해볼까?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더했어. 얘 얼마지? 십오지. 왜? 삼을 몇 번 곱하면 되니까? 삼 곱하기 오 하면 끝나는 거 알죠? 왜냐면 등차 중항이니까. 둘이 더한 게 삼 두 개 역할하고 둘이 더한 게 삼 두 개 역할하잖아. 또 질문. 만약에 일, 이, 육, 칠, 팔, 구까지 더한다 쳐보자? 다 더한 게 오 곱하기 구니까 사십오란 말이야.
사십오.
이제 등차 수열 배우신 고이들은 뭔가 연속하는 자연수를 더할 때 좀 똑똑하게 더해주셔야 돼. 내가 하물며 육, 칠, 팔을 더한다고 쳐도 칠, 삼에 이십일 이래줘야 된다고. 맞아? 안 맞으면 지금부터 해. <laughs> 알았어? <laughs> 여기도 보시면 여러분들 첫 번째 항부터 열다섯 번째 항까지 합인데 등차 수열의 합이잖아. 항이 열다섯 개 있잖아. 다 더한 게 얼마? 백육십오지. 얘 그럼 일하고 십오 가운데 누구 있지? 가운데 에이 팔 있지. 그럼 얘가 에이 팔이 몇 개인 것처럼 행동한다고? 열다섯 개인 것처럼 행동하고 있을 거라고 합이. 맞죠? 그럼 십오로 나눠주시면 되니까 에이 팔이 얼마인 거 알아?
십일인 거 알게 되는 거 같지? 십일. 근데 이게 난 너무 허세 같다. 이거 너무 허세다 싶으면은 이래도 돼. 이분의 항의 개수 얘랑 얘 더하면은 이에이 플러스 몇 D? 십사 디 맞죠? 그때 여러분들 여기 봐봐. 반으로 나눴을 때 여기 이제 칠 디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얘가 에이 팔이잖아. 에이 팔. 여덟 번째 항 열다섯 개. 이걸 그냥 바로 보냐? 식으로 써야만 보이냐? 그냥 둘 중 하나 차이인데 뭘. 어쨌거나 저쨌거나 에이 팔이 십일인데 얘를 우리가 A 플러스 몇 D? 칠 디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맞지? 다음 여기. 여기는 또 예쁜 게 등차 수열이니까 여러분들 에이 이랑 얘 있지. 이거 이거 두 개 더한 거. 두 개 더한 거 얼마야? 뭐라고 하면 돼? D, D. 그치. 공차 하나 차이 날 거 아니야. 여기도 더한 게 얼마? 공차 하나 차이 날 거 아니야. 그럼 계속 가다가 여기까지 D 맞지? 그럼 여기서 짝수항들만 보면 이, 사, 육, 팔 가다가 이십까지니까 짝수항 몇 개 있어 여기? 열 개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더한 게 십 디야. 그쵸? 마이너스 얘는 A 마이너스 이십 디. 인정? 이게 마이너스 에이 이십일이잖아. 됐니? 이게 얼마라고 문제가? 마이너스 이십이야. 됐죠? 그럼 이제 계산해주면 얼, 어떻게 돼? 여긴 지울게. 다 계산해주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십 디. 그쵸? 얘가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A 플러스 십 디가 얼마라고 지금? 이십이라고 이십. A 플러스 칠 디가 십일이고. 됐죠? 그럼 D가 얼마인 거 바로 알아? 삼인 걸 알겠지? D가 삼. D가 삼이야. D가 삼. 따라서 D는 삼. 그쵸? D가 삼이니까 A 얼마? 마이너스 십. 됐죠? 문제에서 물어본 게 에이 이십일이잖아. 얘는 첫째 항 더하기 이십 디니까 계산해주시면 되겠지. 정답 이 번이고요. 오십. 잠깐만. 시연이?
이게 어떻게
진짜?
네.
너희들 특강 안 내면 아직도, 아직도 받아본 적 없어?
그 영어 시간에 받은 애들 제외하고는
받아줘.
야, 야, 은서아, 저 녹화 좀 끊어줄 수 있어?
뭐 하셔도 돼요. 얘들아 안녕. 결석생 시연아 안녕.